그래서 제자의 중요한 요소를 발견하는데요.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어떤 사람입니까? 따르는 자다. 누구를? 예수를 따르는 자라는 거죠. 다른 거 따르면 안 돼요. 다른 사람 따르면 안 돼요. 누구를 따르는 자라고요? 예수를 따르는 자다. 이때 중요한 것은 예수를 따르는 자니까 예수님보다 앞서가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세상에서는 앞서가는 자가 환영받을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보다 앞서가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야 한다. 자, 예수님의 뒤를 따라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의 삶을 본받는 것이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어떻게 말씀하시나? 어떻게 행동하시나? 어떻게 일하시나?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눈으로 바라보시고 어떤 자세와 태도로 사람들을 대하시나? 주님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나? 주님의 양식은 무엇인가? 그런 것을 눈여겨보고 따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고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 냄새가 나고 예수님 향기가 나고 그래서 작은 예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를 따르는 자예요. 그게 제자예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모든 성도는, 예수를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는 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뭡니까? 버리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를 따르기 위해서 뭘 버렸다고 그랬죠? 배와 그물을 버렸다고 그랬어요. 자, 배와 그물은 뭡니까? 그들의 생계수단이죠. 필수품이에요. 그것을 가지고 그것에 의지해서 그동안 살아왔죠. 그런데 이때 이들이 버린 배 그물은 어떤 상태에 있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고기가 하나도 없는 상태였을까요? 아니면 고기가 많아서 가득 채워진 상태였을까요? 여기서는 잘 모르죠. 여기는 안 나오니까. 근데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실 때 모습이 자세하게 묘사되어 있는데요. 거기 보면 밤새도록 고기를, 그물을 내렸지만 고기를 잡지 못하고 빈 그물로 있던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그물에 가득 잡혀서 잡힌 것이 너무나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였다고 그랬어요. 그러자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의 반응이 나오는데요. 누가복음 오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그물을 버려두었다고 그러는데 그냥 그물이 아니라 어떤 그물이었다는 거예요? 물고기가 가득 찬 풍성한 그물을 버린 거예요. 자, 예수님을 따르는데 빈 그물 상태로 있었을 때 따르는 것이 좋습니까? 아니면 그물에 고기가 가득 들어있을 때 따르는 것이 좋습니까? 빈 그물이에요? 가득 찬 그물이에요? 빈 그물이죠. 빈 그물, 그물 맞죠? 그물. 그물 안에 고기가 없으니까 뭐 실망도 하고 안 되는구나. 자, 그러니까 예수님이나 따르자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물에 고기가 많이 잡힌 상황이었어요. 자, 그런 상황이면 어떻게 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그냥 따르기보다는 와, 예수님이 던지라고 던지, 한 곳에 그물을 던지니까 엄청나게 고기가 많이 잡히네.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와, 예수님과 함께 사업하면 대박 나겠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자기 사업의 파트너라 아니면 인도자로, 그죠? 동업하자고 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면 이번만 아니라 다음에도 계속해서 알려줘서 자기를 좀 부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할 가능성도 있지 않, 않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 그물을 버려두고, 배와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는 거예요. 더군다나 야고보와 요한은 배와 그물만 아니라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고 그랬어요.
야고보와 요한의 아버지가 누군가? 이름이 뭐죠? 세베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그랬으니까 세베대예요. 세베대는 어떤 사람일까? 성경에 보면 아마도 그는 갈릴리 지역에서 좀 알려진 인물이었거나 영향력이 있는 인물이었던 것 같아요. 실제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따로 그의 집이 있었고, 또 마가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휘하에 삯꾼들도 있었던 좀 여유가 있는 부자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 그런 아버지와 그런 아버지의 배경을 포기하고 버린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런데 그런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도 따를 수 있는 가치가 있는 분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고 곧 따랐다고 그랬어요. 즉시 따랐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무런 생각 없이 예수님 따라오니까 그냥 예하고 따랐다는 그런 말일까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예수님 부르셨을 때 곧 따랐다는 얘기는 아마도 추측하건대 그 이전에 평소의 삶 속에서 많은 생각을 또는 고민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산다는 게 뭔지, 인생이 뭔지, 맨날 이 그물이나 끼고 고기나 잡는 이런 삶에 대해서 아마 성찰하는 시간이 있었을 거예요. 고민하는 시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었을 때 예수를 만나는데 예수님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말씀에서 인생의 참 가치를 발견한 것이죠. 예수님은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서도 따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분이라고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요? 배와 그물과 아버지까지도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 물론 여기서 예수, 아버지를 버렸다는 것은 부자관계, 혈연관계를 끊었다 그런 말이 아니죠. 무슨 말입니까? 인생의 우선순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우선순위, 최고의 가치가 이제는 누가 되었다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가 내 인생의 주라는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배가 아니라, 그물이 아니라 예수가 주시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는 것은 같은 의미죠. 어떤 의미입니까? 나의 주재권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주인, 나의 주권자, 나를 다스리는 분 누구라는 것입니까? 내가 아니라, 그 어떤 무엇이 아니라 예수님이시다.
내 인생의 주인은, 내 인생의 주권자는 예수님이시다. 내 인생의 모든 소유권자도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있었던 것들, 하나님처럼 믿고 따르던 것들, 부, 명예, 가족, 나의 꿈, 나 자신까지도 그런 것들을 버리고 다시 하나님이 그 자리에 앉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제자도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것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살면 인생이 행복할까? 그렇게 다 버리고 주님만 따르면 인생이 행복할까? 여러분, 사람들은 어떨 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어떨 때 행복할 거라고 믿습니까? 뭔가가 많아질 때, 뭔가가 더해질 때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은 집을 갖고 싶고, 좋은 집만 아니라 좋은 차, 좋은 직장, 좋은 지위, 계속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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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 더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어떠십니까? 예수님은 어떤 삶을 사셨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낮아져서 오셨죠. 섬김받는 자리를 버리시고 도리어 섬기는 자리에 가셨습니다. 인기와 명예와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다 버리시고 수치와 모욕의 십자가를 짊어지셨어요. 자신의 살도 피 한 방울도 우리를 위해서 다 대속물로 내어 주셨어요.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주셨어요. 다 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은 완전히 비움의 삶이었고 완전한 내어줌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예수님이, 그런 예수님의 삶은 기쁨으로 충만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비움이 곧 충만이고 버림이 곧 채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존재가 본래 절대 있음의 존재이기 때문이에요. 모든 것의 주권자이고 모든 것의 소유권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지존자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는 그 존재로 늘 사랑으로 충만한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부르신 것은, 나를 따라오라고 한 것은, 제자로 부르신 것은 그 세계로, 그 예수님의 존재의 세계로, 절대 있음의 세계로, 비운 곳 충만, 텅 빈 곳 충만의 세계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비웠는데 채워지는 신비의 세계, 버렸는데 충만해지는 신비의 세계, 그 세계로, 그 예수님의 세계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 세계에서 사는 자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버려도 아무것도 갖지 않아도 주님이 계심으로 모든 것을 가진 자로 사는 자들, 없으면서 있는 자들, 예수 안에서 참 만족을 누리는 자들, 그게 예수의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참 자유와 기쁨과 만족과 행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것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이 예수 안에서 절대 만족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를 따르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예수를 따르는 자가 되자. 예수의 삶을 사는 자가 되자. 예수와 동행하는 자가 되자. 모으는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채우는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욕심에 이끌려 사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비우고 내어줘도 버려도 이상하게 채워주고 충만해지는 역설의 기쁨으로, 신비의 기쁨으로 사는 자들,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삶의 모습에서 예수님이 보여지고 예수님이 증거되는 그 예수님을 사람들이 보고 주께로 돌아오게 되어서 사람들의 인생이 사라지는, 회복되어지는, 충만해지는 그런 삶으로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